변화 리더의 조건 사 장 목표를 구체화하라 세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페이지 육십 페이지 중간 부분에 우리의 사업은 무엇인가 하는 사업 정의에 관한 내용입니다. 사실 지금부터 시작되는 다섯 개의 어떤 그 덩어리는 그 유명한 피터 드러커의 다섯 가지 본질적인 질문이라고 저는 이제 이름을 붙이고 있고, 최근에 이제 책으로 그 피터 드러커의 최고의 질문이라는 책이 나왔는데, 이 다섯 가지 질문을 가지고 소책자로 만든 이제 바로 그 부분의 이 질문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사업은 무엇인가? What is our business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업 정의가 중요하다. 자, 왜 중요하냐 할 때 최근에 지식 근로자들이 엄청나게 등장하고 있고 또 수많은 조직에서 각자 자기 영역에서 의사결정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얘기. 과거에는 소수의 몇몇 경영자들이 사업의 방, 방향과 내용을 결정했지만 지금은 이제 지식 근로자들 비록 지위는 낮더라도 고도의 지식과 기술을 가지고 각 전문 영역에서 조직에 큰 영향을 미치는 의사결정하고 있기 때문에 사업정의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들이 어떤 그 의사결정하느냐 할 때 위험을 수반하는 의사결정들, risk taking decision 한다는 거예요. 자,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않을지, 어떤 작업을 계속하고 어떤 작업을 폐기할지, 어떤 제품과 시장 그리고 기술은 강화하고 반대로 어떤 제품과 시장 기술은 무시할지, 이런 것들을 낮은 지위에 있는 지식 근로자들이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조직의 구성원들이 만일 이제 막연하게 각자 이제 나름의 지멋대로 사업 정의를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서로 상의하고 양립 불가능한 그리고 상호 모순되는 사업 정의에 근거해서 의사결정을 내리고 행동할 위험이 있는 거죠. 이런 의사결정과 행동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가게 만들기 때문에 사업 정의를 정확히 한다는 얘기를 좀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구성원들은 우리의 사업은 무엇인가 분명한 정의를 하고 있어야 된다. 물론 그에 대한 답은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었지만 그 내용은 본질은 같은 거죠. 페이지 육십일 페이지 하단에. 그런데 사업 정의는 굉장히 단순해 보이죠. 근데 쉽지 않다는 겁니다. 강철 회사는 강철을 만들고 또 철도 회사는 화물과 승객을 수송하기 위한 기차를 운행하고 손해보험회사는 화재 위험에 대한 보증을 해주고 은행은 돈을 대출해 주는 것, 이것이 그들의 사업이다. 이렇게 간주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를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토론하면서 함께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사업 정의와 관련된 그런 질문의 대답은 사실은 거의 언제나 매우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내가 어느 씨이오들한테 물어보면 당신의 사업은 무엇입니까? 말하면 탁 첫 마디가 이렇게 나오는 분이 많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올바른 대답이라고 해도 대체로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다. 왜 그런가? 그 이유는 사업 정의를 할 때 먼저 고객 정의가 먼저 돼야 되는데 고객 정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업 정의는 씨이오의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책임이다. 기업의 좌절과 실패의 최대 원인은 사업 목적과 내용에 대해 분명하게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반대로 기업의 가장 큰 성공 요인은 사업정의에 대한 질문을 신중히 제기하고 이에 철저히 대답했기 때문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 육십이 페이지죠. 우리의 고객은 누구인가? Who is the customer? 이제 고객정의. 앞, 앞에는 사업정의고 두 번째 고객정의입니다. 사업 정의를 내는 데 있어서 유일한 출발점은 고객이다. 고객에 의해 사업의 내용이 규정된다. 회사 상호 정관 같은 것들로는 알 수 없다. 여러분 사실 뭐 정관 있지만 그거는 나열하죠. 그냥 모두 포괄적으로 막연하게 막 집어놔서 정관을 보고 그 회사 정체성 알기 쉽지 않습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사업정의는 고객이 그 회사의 제품과 서비스를 구입함으로써 충족시키고자 하는 요구가 무엇인지에 의해서만 정의될 수 있다. 한마디로 고객 만족, 고객 창조야말로 기업의 목적이자 사명이다. 자, 우리의 사업은 무엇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그 기업의 외부, 즉 고객과 시장의 관점에서 검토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고객이 관심을 갖는 것은 오직 그 자신의 가치관, 욕구 그리고 자신이 처한 현실뿐이다. 이런 이유로 우리의 사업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대답하려는 어떤 진지한 시도도 개인으로서의 어떤 고객, 그 고객 현실 상황, 행동, 기대 그리고 가치관으로부터 출발하지 않으면 안 된다. 뭐 계속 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고객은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두 번째 질문이죠. 기업의 목적과 사명에 대한 정의를 내리는 아까 첫 번째 질문이죠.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제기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거꾸로 고객 정의가 먼저 돼야 그 다음에 사업 정의를 정확히 할 수 있다는 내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페이지 육십삼 페이지 윗부분엔 기업마다 고객이 하나면 간단한데 고객의 종류가 두 가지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고객에 의해서 사업이 정의되는데 고객이 여러 종류다 보니까 사업 정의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서 융단과 카펫 판매하는 회사의 경우, 그 다음에 자체 브랜드를 가진 생활용품 제조, 그 다음에 이제 시어조 로봇 이제 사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고객이 다양하죠. 그런 다양한 고객이 생각하는 사업이 다르기 때문에 사업정의 쉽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시어조 로봇 사례는 그 당시 미국의 천구백이십 년대의 사례인데 자동차가 막 등장할 때 사례이기 때문에 흥미로운 사례를 이제 한번 토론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인데 이 책이 번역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뒷부분에도 그런 분 나오는데 페이지 육십삼 페이지 하단 밑에서부터 세 번째 줄에 중간 제목 하나 넣어야 돼요. 우리의 고객은 무엇을 구입하는가? 다른 말로 하면 그 고객에게 가치란 무엇인가? What is the value to the customer라는 중간 제목 넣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사업정의고, 두 번째는 고객정의고, 세 번째는 고객 가치에 관한 질문이죠. 이것을 중간 제목으로 넣어야 드러커의 다섯 가지 질문이 짝을 이루는데 이제 아마 번역하면서 편집을 잘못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떤 사례를 드냐면 미국 지엠의 캐딜락 사업부의 고객 탐구 사례가 나옵니다. 그 당시 이제 대공황 시절에 굉장히 그 미국 어려운 상황 속에서 비싼 차를 파는 캐딜락 사업부에 독일 태생의 계공 출신 니콜라이 드라이스타트는 우리의 고객은 어떤 가치를 구매하는가? 새로운 캐딜락을 구매하는 고객은 운송수단을 구매하는 것인가? 높은 품위를 획득하는 것인가? 이런 질문을 던져서 캐딜락은 다이아몬드 그리고 밍크 코트와 경쟁한다. 캐딜락의 고객은 운송수단이 아닌 사회적 지위를 구입하는 것이다. 이런 답을 내면서 그 당시에 어려운 대공황 시절을 극복해서 캐딜락이 미국 지엠의 주요한 성장 사업이 되는 그런 일을 만들었죠. 그 다음에 육십사 페이지 중간에 갑자기 그렇다면 언제 사업 정의를 해야 되는가 하는 내용의 질문이 제기됩니다. 이상하잖아요. 지금 사업 정의하다가 고객 정의하다가 고객 가치를 묻는 부분에서 갑자기 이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건 왜 그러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 정의를 내리기 위해서는 고객 정의를 내려야 되고 고객 정의는 고객 가치를 탐구해야 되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이 순서가 제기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업 정의를 언제 해야 되는가 할 때 대부분 이제 캐딜락처럼 어떤 곤경, 어려움에 빠질 때 우리의 사업은 무엇인지 한번 재점검해 보는 거죠. 그래서 캐딜락처럼 사업부를 소생시키는 그런 엄청난 유익을 얻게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질문은 또 사업을 시작할 초창기에 당연히 해야 됩니다. 대기업으로 크고 싶다면 더더욱 그래야 됩니다. 근데 이 질문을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시기는 사실은 회사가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을 때다. 근데 잘 되고 있으면 이런 질문을 잘 안 하죠. 자, 근데 왜 그래야 되냐면 하나의 성공은 곧 진부해지기 때문입니다. 성공은 진보화하는 습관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은 언제나 새로운 현실을 창조한다. 현실 세계에서는 한 번의 성공이 오래 유지되지 않기 때문에 잘 될 때 우리의 사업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다시 던져야 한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성공한 기업의 경영자가 사업정의 질문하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공하고 있는 기업에게는 그 대답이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그 질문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성공하고 있는 기업에서 그런 질문은 인기가 없는 질문이죠. 잘 가는 배를, 보트를 흔드는 그런 질문이라고 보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사업 정의를, 질문을 던지는 건 좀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질문이 길기 때문에 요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또 두 개 질문을 하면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